분수와 소수 백오십사 쪽 삼십 번. 세 사람이 똑같은 콜라를 한 병씩 사서 마셨습니다. 세 사람이 마시고 남긴 양을 보고 콜라를 가장 많이 마신 사람의 이름을 쓰세요.
전체의 오분의 일만큼 남겼어.
전체의 이분의 일만큼 남겼어.
전체의 육분의 일만큼 남겼어.
세 사람이 남긴 콜라의 양은 각각 오분의 일, 이분의 일, 육분의 일이에요. 콜라를 가장 많이 마셨다는 건 남긴 양이 가장 적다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세 사람 중에서 누가 가장 적게 남겼는지 찾으면 되겠죠. 단위 분수는 더 잘게 나눌수록, 즉 분모가 클수록 더 작아요. 주어진 세의 분모를 비교해보면 각각 오, 이, 육이니까 육이 가장 커요. 따라서 세 분수 중에서 육분의 일이 가장 작습니다. 그러니까 콜라를 가장 적게 남긴 사람, 즉 콜라를 가장 많이 마신 사람은 설아입니다.